아, 신한카드 안 걸어?
어디다 걸어?
이게 신한카드가 어디에 걸어?
어디다 걸어? 건다는 말이 무슨 뜻이야? 어?
아니, 그러니까 얘기를 하지 말라고.
아니, 신한카드가 어디, 뭐 할 때 쓰는 거야? 신한카드가.
아니, 얘기를 하지 마.
아니, 얘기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신한카드 자기가 나 줬지? 어?
아니, 네가 신한카드를 썼으면, 어, 며칠, 몇, 한 달에 한 번 하냐?
응, 응, 응.
어? 그 걸, 얼- 얼마, 얼마 걸어야 된다고 얘기해 주는 거 아니야?
아니, 걸질 않아. 내가 무조건 쓰잖아. 그러면 자기가 그 명세서 날라오면 자기가 텔레뱅킹해서 또 갚으면 내가 또 쓰고 안 갚으면 못 쓰고 그래. 거는 거 뭐 걸기를 어디다 걸어. 계약 뭐 집을 얻을 때나 계약금 거는 거지. 자기 문자로 얼마 쓴 거 날라오면 그거 내야지. 자기가 어디다 뭘 걸어. 내가 어디다 걸어. 이 카드는 신한카드는 당신이 나, 나 보고 쓰라고 준 거잖아. 어? 그러면 내가 어? 저기 롯데몰이 이 카드여야 할인이 돼서 이 카드로 롯데몰을 꼭 가잖아. 어디다 거냐고. 뭘 걸어? 전당포다가 뭐 돈 걸어? 아니면 신한카드에다가 돈을 걸어?
아, 알아서 하라고 그러니까.
어떻게 알아서 해?
너 이번에 신한, 신한카드 돈, 돈 내는 거 언제였어?
나는 몰라. 자기가 핸드폰 보고 넣어주지. 나는 내는 한 번도 신한카드 돈을 내보질 않았어.
아, 너는 모르는 거구나, 그냥.
당연하지. 자기가 내지. 그 연체됐다고 떴어? 핸드폰.
그 당연하지, 지금 이십오 일이 넘었는데.
그니까 자기는 안 해. 나는 며칠 날 이거 되는지를 몰라. 어디다 뭘 걸어.
야,
자기, 내가 쓰고, 자기가 돈 내면 내가 또 쓰고, 나는 그냥 갖고 다니면서 쓰기만 하잖아. 여지껏. 어? 근데 뭔 내가 나보고 어디다 걸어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얘기하지 마.
어?
그런 거 괜히 얘기하지 말고, 말하지 마. 어?
아니, 아니, 정신이, 정신이 이상해졌나가 궁금해서 지금 그러는 거지.
아, 그래, 맞아. 금, 금, 금이 이상, 이상한가 보지 뭐.
어? 아니, 금방 전화도 잘만 하더니만 왜 갑자기 밥 먹는다더니만 또 밥도 안 먹는다 그러고 지금 줘 그러더니만 지금 또 안 먹는다며.
어?
아니, 아니, 먹고 저게 없으니까 그렇지. 근데도 자기가 먹고 싶어 하니까 내가 자꾸 자- 얘기를 하니까 먹, 먹으려고 하는 거지.
아, 내가 뭐 자기가 내가 자기 보고 먹으라고 하니까 먹기는 싫은데 먹기는 싫은데 그냥 대답한 거라 이거지?
먹을 것도 아니면서 자꾸 하려고 그러니까 그러지.
근데 진짜로 차려올 것 같으니까 또 안 먹는다고 하는 거지? 안 먹고 싶어서. 근데 안 먹으면 어떡해? 안 먹으면 어떡하냐고, 밥을 안 먹으면. 어? 지금 여, 다섯 시야. 그러면 뭐 앵커브를 줘, 뭐 뭐를 줘? 어?
아이, 됐어. 안 먹어도 돼.
그러면 굶어서 그냥 더 이제 오십 몇 킬로 가려고? 어? 이번에도 육십일 킬로였어. 어? 육십일 킬로였다고. 몸무게 쟀지? 내일 가면 피 또 뽑아. 어? 아니, 자기하고, 응? 아들은 피 뽑아도 문제 없다는데, 안 먹는데 피를 계속 뽑아봐.
그러니까 이상한 사람들만 그러면, 어?
응? 응.
가지 마. 그거, 어?
어디? 어디?
그, 뭐 이상해 그거 나오니까. 아, 뭐 캐친가, 캐, 캐, 그 뭐, 뭐 맥주, 맥, 벌, 벌레 구간이 흘리는가 보네.
어디를 가지 마.
그걸 왜? 난 네 말대로 저거 할 필요가 없으니까.